주님 나를 부르셨으니, 주님 나를 부르셨으니, 내 모든 정성 내 모든 정성 주만 위해 바칩니다. 주님, 주님, 나의 기도 들으사 영원토록 주님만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주님 나를 사랑했으니, 주님 나를 사랑했으니, 이 몸 바쳐서 이 몸 바쳐서 주만 따라가렵니다. 주님, 주님, 나의 기도 들으사 언제까지 주님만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주님 나를 구원했으니, 주님 나를 구원했으니, 소리 높여서 소리 높여서 주만 찬양하렵니다. 주님, 주님, 나의 기도 들으사 할렐루야 주님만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오늘 은혜 말씀, 우리는 십자가 군대로 옳게 살자고 또 일부 예배 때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거기에 이어서 이제 군대가 됐으면 열매를 <laughs> 맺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갈라디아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 말씀을 가지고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을 살자 이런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제가 한번 말씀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갈라디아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자, 한번 앞뒤 어, 좌우 인사하시겠습니다. 열매 맺읍시다. 한번 활짝 웃으시면서 열매 맺읍시다. 열매 맺읍시다. 할렐루야. 오늘 이렇게 점심도 맛있게 우리 솜씨 좋은 담임 목사님 먹었는데 열매는 아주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열매가 있죠. 무슨 열매가 있어요?
희락의 열매.
성령의 열매. 그렇죠. 아, 역시 교수님이야.
아멘.
아홉 가지 열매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성령의 하나님 열매가 주렁주렁 아홉 가지가 있고 또한 빛의 세 가지 열매가 또 있다 그랬죠.
아멘. 아멘.
그게 뭡니까? 모든 착함, 그 다음에 의로움, 진실함, 이러한 세 가지 열매가 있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것이냐? 오늘 여기는 다 하나님의 나라가 됐습니다. 할렐루야. 애청자 여러분도 하나님의 나라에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지금 여러분 모두가 제 눈에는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가득 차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어, 제가 여기가 의와 평강과 희락이 없으면 안 옵니다. 당최 안 와요. 그러나 이곳은 바로 하나님이 계시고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기 때문에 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면 포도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우리 하나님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하셨는데 가지를 잘라야 되는 게 있어요. 아프지만 잘라야 돼요. 나의 옛 습관, 나의 옛 모습들, 첫사랑을 잃어버린, 아까도 촛대를 잃어버릴 만한 그런 모습들을 잘라내는 그런 게 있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형식주의를 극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일 장 십 절부터 십칠 절 말씀에는 소돔과 고모라야 너희는 내 마당만 밟고 다니냐 그랬어요. 하나님의 성전, 자, 성경 찬송 왼쪽에 딱 해야 된다 하죠. 목사님들 왼쪽에 딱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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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찬양을 잘하는데 이건 바로 모습입니다. 저처럼 이렇게 한 거 모습. 그러나 하나님은 마당만 밟지 말고 아주 하나님이 그 마음이 괴로우셨대. 오늘 이사야 일 장에서 아주 가증하다. 네 월삭, 응, 첫날 예배, 안식 예배, 안식일 주일 예배, 대회, 성회, 무슨 절기 하는데 나는 너무 괴롭다. 너희 예수 믿는 하나님을 아는 너희 때문에 괴롭다. 예수 안 믿는 너희가 괴로운 게 아니고 아는 너 때문에 괴롭다는 거야. 할렐루야. 저부터 회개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세상 때를 벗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또한 갈라디아 사 장 십 절로 십일 절 날과 달과 절기와 해는 잘도 지키는구나.
그러니까 하나님께 새벽 예배, 삼일 예배, 금요 예배, 주일 예배 잘도 지키는구나 이 얘기예요. 집회라고 잘도 지키는구나 이 얘기예요. 그것도 그나마 안 한 또 교회도 있어요.
맞아요.
그런데 거기다 우리가 내적인 마음을 넣으면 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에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능력은 부인하는 자라 그랬습니다. 경건의 모양이 거룩 거룩 아까 했잖아요. 제가 거룩 거룩 거룩하고 아주 거룩하게 아, 목도 움직이면 큰일 나요. 부러지기 직전. 이렇게 거룩해 본들 하나님이 보실 때에 능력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 언니 목사님이 유월 십오일 날 하나님 만났대요. 한 달에 사업을 하니까 우리 형부 목사님이 예수 안 믿을 때 독자였어요. 그래가지고 자기 얘기 하지 말라는데 꼭 간증이 나가요. <laughs> 성령을 받아 일주일간 방문을 걸어 잠그고 막 동글동글 굴러 그냥 여기서 막 굴러. 그래가지고 누가 보면은 완전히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문을 걸어 잠그고 하는데 저를 보면 막 십 년 기도해. 제가 여덟째 막내딸이거든요. 막내는 이제 영자가 들어가니까 빵키 빵키 하면서 하나님도 웃기셔. 재밌어. 좀 유머스러워. 빵키래 저더러. 빵키는 뭐 줄반장을 해서 쪼셔 그러면서 어? 사 학년 때부터 막 뭐 이러면서 마음을 조심해야 된대. 왜냐면 줄반장한 사람은 마음 조심하세요. <laughs> 하나님은 그런 십 년 기도를 막 해줘요. 어 그러는데 정말 우리가 그 그러면서 막 그 낙태한 걸 막 그 막 회개시키고 뱃속에서 어 갑자기 왜 이런 얘기 누가 낙태할 사람 없는 것 같은데 혹시라도 애청자 여러분 낙태하지 마시기를요. 네.
아멘.
그래서 우리가 경건의 모양뿐만 아니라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은 제가 이제 삼 대째 믿는데 그 생명록에 기록됐다 그러더라고. 가장 그 뭐 십 년 아니야 해달라는 소리도 아니야. 딱 보니까 그래. 빵키 빵키 그러면서 너는 생명록에 기록. 어이구 주여 자리 하나 까쇼. 그래서 제가 <laughs> 그 자리 하나 까쇼 그랬는데 음, 그 성령이 임하시면 그렇게 확 투시로 보여요. 딱 이 <laughs> 얼굴. 그런데 뭐 맨날 그런 거 아니죠. 주의 종들을 하나님이 갈고 닦아서 필요할 때 이렇게 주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 안에 들어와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의 두 번째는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됩니다. 마음을 새롭게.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누구든지 everyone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in Christ 예수 안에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네.
왜요? 예수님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에베소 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에는 유혹의 욕심과 썩어져가는 구습에 벗어버리고 그랬어요. 옛사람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이속을 탐하고 육신의 정욕으로 사리사욕을 깨하는 옛사람을 버리라는 거예요. 돈 욕심을 버리고 우상숭배를 버리고 출세욕을 버리고 일단 마음을 새롭게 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도 다 저한테 해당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들으란 설교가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시고 애청자 여러분도 저와 함께 마음을 고쳐 먹읍시다. 할렐루야. 빌립보 이 장 오 절 너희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지라. 그래서 품으라. 예수의 마음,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동등하게 똑같이 생각지 않고 오히려 비어 제자들의 발을 씻고 그 제자들의 더럽고 추한 허물들, 약한 것들. 그래서 제가 나쁜 거 얘기할 때 여러분 못 쳐다보잖아요. 여기 보고 얘기하잖아요. 왜? 저도 거기 다 섞여 있으니까. 왜 율법을 폐지했어요? 육백십삼 가지 우리가 못 지키니까 휘장이 찢어진 거예요. 지성소 아무리 들어가 본들 제사장 죽어 딸랑딸랑 방울소리 나고 죽어서 끌어나오잖아요. 이거 우리로서는 다 죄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아무리 목사 아니라 목사 할아버지라도 다 지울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신약에서는 천백 몇 가지죠, 교수님? 육백십삼 가지 율법이 신약시대는 마음의 법까지 와가지고 천백 몇 가지 제가 까먹었어요. 네. 집에 가서 찾아보시고. 그렇게 마음의 법까지 휘장이 찢어진 대신에 넓어져. 그걸 어떻게 다 지켜요. 그러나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라도 고쳐보자. 내가 거짓말 쳤으면 거짓말 하나도 안 해봐. 하얀 거짓말도. 사기쳤으면 그거 안 해봐. 돈만 쫓아갔으면 그거 안 해봐. 제가 여러분 안 쳐다보죠. 이런 말 할 때. 왜? 저도 걸리니까 안 쳐다보는 거예요. 그렇다고 누구 사기친 적 없습니다. 하얀 거짓말을 해요. 일 년에 한두 번. 그 다음에 또 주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한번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합시다. 주의 뜻에 순종합시다.
뜻에 순종합시다.
주의 뜻에 순종합시다.
주의 뜻에 순종합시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하늘나라 가지 않는다고 그랬잖아요.
아멘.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하느니라. 그 행함과 함께 그 믿음이 함께 있고, 야고보서와 로마서 믿음으로 의인이 되었다. 행함으로 그 믿음이 나타난다. 야고보서. 그러니까 두 기차의 레일이잖아요, 이게. 응? 왜? 육백십삼 가지 천백 몇 개를 못 지키니까 믿어야 된다. 로마서는 강조점이 달랐을 뿐이죠. 거기 행함이 없는 죽은 거다. 그거는 그것과 그것이 겸하지만 강조점. 왜 너 육백십삼 가지 못 지켜. 다 죽어야 돼. 여러분 다 돌아가셔야 돼. 저도 돌아가시고 <laughs> 죽었고. 그런데 하나님 우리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이 생명의 법이지 사망의 법은 마귀가 사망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그렇습니다. 행해라. 내가 살려줄게. 내가 죽고 너 살렸잖아. 이거잖아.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를 살리기 원하십니다.
아멘.
그 사랑으로 하나님 아들 예수님이 나를 위해 대신 죽고 내가 아무리 거짓말하고 잘못하고 사기쳤어도 대신 죽어주셨으니 이 시간 이후로 싹둑 자르면 돼. 한번 싹둑 한번 해봅시다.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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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이렇게 싹둑 세 번 상세 번 잘라야 돼. 그래서 저도 부정적인 말 안 하려고 그래. 믿음 없는 말, 소망 없는 말, 아, 이런 거 안 하려고 그래. 할렐루야. 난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꼭 된다. 할렐루야. 이렇게 우리가 긍정적인 말로 하나님 뜻대로 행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에베소 오 장 십칠 절에도 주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그 다음 절에 보니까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그래요. 육욕을 쫓고 세상 쾌락을 쫓고 육신의 쾌락, 그 다음에 나의 이속, 물질적인 걸 쫓아가는 것, 이런 것을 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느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욕심, 조그만 욕심이 점점 죄도 장성하고 믿음도 자라잖아요. 우리가 교회에 처음 나온 사람들 믿음이 안 생겨요. 당최 안 생겨요. 그러는데 콩나물 시루에 당최 물이 빠져요. <laughs> 당최 도대체. 그런데 콩나물은 쑥쑥쑥 자라듯이 믿음의 씨앗을 심으면 우리가 실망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랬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분별은 뭡니까? 물론 신령한 때에 하나님이 레마로 우리 언니 목사님처럼 이렇게 빵키빵키 줄반장이라 마음 조심해 이럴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이 예언의 말씀 듣는 자, 지키는 자, 행하는 자들이 복이 있음이라. 이 예언의 말씀이 헌법이에요. 하나님의 헌법. 헌법을 많이 읽어야 돼. 목사님들, 특별히 주의 종들은, 성도들은 하나님 헌법을 알면 여기에 비추면 딱 나와요. 아, 저 사람이 이 말을 하는데 마음이 편치 않아. 왜? 성경에 위배되니까 안 편한 거예요. 그럼 여기 딱 찾아보면 돼요. 못 찾겠으면 인터넷 뒤지세요. 아, 이거 이, 이런다는데 이거 이단인가? 이걸로 분별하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물론 이제 다른 영적인 선배한테 기도받을 수 있고 상담은 가능하지만 결론은 내가 결정하고 내 스스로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결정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주의 뜻을, 말씀을 알아서 분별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도행전 오 장 이십구 절에는 하나님께 순종하며 오르랴 사람을 쫓으며 오르랴 그랬습니다. 베드로와 사도들. 아무리 하나님 말씀 전파하지 말라고 막아도 우리는 해야 될 이유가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대한민국에 있으면 헌법, 법률, 명령, 조례, 규칙 이거를 따라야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권리와 의무를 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투표할 때는 투표도 하고 내년 유월 십삼일 하세요. 수요일입니다. 저는 당이 예수당이에요. 그러나 하라고 합니다. 왜? 옛날에는 하고 싶지 않았지만 지금 생각하니 차선의, 차후의 선택이라도 그 다음 이 번 선택을 하자 이거예요. 완벽한 사람 없잖아요. 저와 여러분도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안 들어도 아유, 그나마 그 중에서 좀 나은 차선의 선택을 하자 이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뜻에 순종하고 또한 이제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인데 열매를 맺으려면 성령의 사람이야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빛의 세 가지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사랑을 실천해야 됩니다. 어, 제가 처녀 때, 처녀 때 그 레마로 영감으로 주신데 어, 그러더라고요. 사랑하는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이다. 사랑하는 이가 살아있는 자다. 그래서 제가 제 양보배 목사 명언 이렇게 카스에 적어놔요. 사랑하는 자는 살아있는 자이다. 그러면 사랑 안 하는 사람 뭐예요? 죽은 자이다. 이 소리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그 평범한 얘기 같지만 원수도 사랑하라 그랬잖아요. 할렐루야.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오 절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야고보 이 장 팔 절에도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최고의 법을 줬다 그랬어요. 바로 이 사랑의 법이 최고요. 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의 관계잖아요. 술람 여인과 솔로몬의 거기 엄청 야한 말들이 많이 나와요. 막 여자의 육체를 비교해서. 왜 그만치 우리는 야다, 야한 것까지 다 볼 수 있는 사이죠. 야다, 안다, 원어로 안다, 야다, 야하다 그렇게 저는 얘기를 해줘요. 우리 자녀들한테. 왜 야한 것까지 알 수 있는 게 부부잖아요. 어? 한 이불을 덮어도 괜찮아. <laughs> 그렇죠? 그런 사이란 말이에요. 우리 예수님과 우리는. 그래서 어, 가장 최고가 바로 사랑이다. 로마서 십삼 장 십 절에도 악을 어, 이웃을 사랑하는 자는 악을 행치 않는다 그랬어요. 이웃에게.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그랬어요. 우리가 퍼즐 조각을 보면 그 지구본을 보면은 이렇게 한쪽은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 뽕 허옇잖아요. 그 다음에 대한민국 쬐깐해가지고 하나 있고. 그런데 그 뻥 뚫리는데 이게 뭐야 도대체. 이 퍼즐이 있는데 조각조각. 그것만 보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못해. 나는 돈도 없고 능력도 없고 설교도 못하고 찬양도 못하고 기도도 못하고 성경도 못하고 발음도 정확하지 않고 <laughs> 그것만 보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로소이다. 그랬어. 그러나 이렇게 찾아보면 돌려보면 지금 본 여기에 대한민국 하고 코리아 하고 써있어요. 그게 바로 우리인 것입니다. 그 지구본 한 면 태평양 대사에 있는 그 바다는 그냥 시월드 완전히 파란 음, 그런 거지만 아무것도 아니야. 이게 뭐야, 파란색이지. 그러나 지구본을 돌리고 돌리고 돌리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대한민국 하고 여러분 이름이 탁탁탁 그 속에 보이지 않지만 있는 거예요. 하나님 심정에 예수님 가슴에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퍼즐 조각의 완성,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합력하여 하나님 선이다 그랬어요. 지금 퍼즐 조각에 태평양 바다 같아. 아무것도 안 보여. 잡히는 것도 없어. 눈에 보이는 것도 들리는 것도 없어. 돈도 없어 거기다. <laughs> 그래도 건강까지 없어. 그래도 괜찮습니다. 왜냐고요? 태평양 바다 돌리면 대한민국이 나오고 대한민국을 돌리면 예수님의 심장 안에 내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돼야 되고 또한 주를 기뻐하는 사람. 한번 옆 사람과 주를 기뻐합시다. 한번 해보세요. 주를 기뻐합시다. 느헤미야 팔 장 십 절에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그랬어요. 아까도 막 열창을 한 시간 했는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할렐루야 하니까 뭐 힘이 나죠. 네. 하나님을 기뻐하면 하나님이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로 십구 절에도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감람나무 열매 없죠. 밭에 식물도 없죠. 양에 외양간에 소도 없죠. 우리의 양도 없고 뭐 다 되는 일이 없어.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지고 <laughs> 이런 실정 아닙니까? 우리나라 속담을. 그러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할렐루야. 우리가 항상 하나님으로 되는 일이 없고 보이는 게 없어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즉 기뻐함으로 나의 발을 사슴과 같이 높게 나의 높은 곳에 이르게 하시리로다. 아멘. 나를 하나님 때를, 때가 되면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때가 되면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좋은 일 있기를 바랍니다. 올해 해결을 하시기 바랍니다. 기쁨이 넘치시길 바랍니다. 또한 평화의 일을 힘쓰는 자가 됩니다. 한번 따라하세요. 옆 사람하고 평화를 힘씁시다. 평화를 힘씁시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이 있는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아들, 여러분이 영적으로 하나님 다 아들이에요. 여자도 아들이라 그래요. 하늘나라에서. 그죠? 시집장가를 안 간다 그랬잖아요. 하나님 아들을 기본으로 할 일이 화평이에요. 화평. 그러니까 원수도 사랑하라 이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화평의 일을 힘써야 합니다. 원수를 어떻게 사랑해요? 미워 죽겠는데. 그죠? 뭐 오리를 가자면 심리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laughs> 아, 힘들어요. 부담스러워요.
그러나 우리 주님 보세요. 어, 거, 뭐? 겉옷 달라면 속옷도 벗어줘라? <laughs> 그게 말씀이에요. 우리하고 너무 차이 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원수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그게 평화로워진다는 거. 그 한마디로 손해 좀 봐라. 너 손해 좀 보고 살아. 이거 이거 따진 주판 던지지 말고 컴퓨터 튕기지 말고 좀 튕기지 말고 살아. 거기가 뭐 있어 없어 이런 거 튕기지 좀 마라. 할렐루야. 우리 뜨끔뜨끔하죠? <laughs> 뜨끔뜨끔합니다. 저도. <laughs> 어, 그런데 좀 하나님 앞에 손해 좀 보라는 거예요. 돈도 좀 손해도 보고 물, 몸도 좀 손해도 보고 내가 좀 손해 말도 손해 보고 어? 손해 좀 보고 살아라 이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손해 봤잖아요. 발 씻는데 손해 보면 손 더러워졌죠. 그 쓰레빠 씻는 냄새 얼마나 나요. 더러운 발. 손해 보고 살아라 이 얘기입니다. 에베소 이 장 십사 절 십팔 절에도 우리의 화평이 되신 예수 피로 우리가 막힌 담이 헐려서 하나님과 가까워졌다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 사람으로 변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힌 담은 우리가 원수 돼서 죄를 지면 원수가 되잖아요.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지금 방학이 갖고 전부 막 열 시, 열한 시 일어나요. 오늘도 나올라가니까 일어나요. 부시럭부시럭. 얼마나 이쁜지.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저녁마다 가정예배 드리면서 하나님 마음이 느껴진다. 너네를 보면 왜? 말을 잘 들으면 하나님 이쁠 건데 어떤 데는 말도 하기 싫다. 왜? 그냥 마음이 딱 천막에 커튼이 쳐지니까 열고 싶지 않다는 거죠. 저 사람하고. 소통이 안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커튼을 다 예수님으로 나의 죄 때문에 내가 맨날 이 속만 챙기고 어? 내 몸 드렸는데 하나님 뭐예요 이거? 어? 뭣도 없고 뭣도 없고 뭣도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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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하박국 선지자 본받아야 됩니다. 왜냐고요? 되는 일 없어도 즐거워한다 했잖아요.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 즐거워하십시다. 네. 예요. 하나님의 생명력에 기록돼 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에도 한 아기가 나셨고 평강의 왕이라 정사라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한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이렇게 많이 말하고 있어요. 우리도 그래요. 엄마 하나, 엄마 아버지가 되고 목사님이 되고 전도사님 뭐 사역자님이 되고 저도 별명이 열 몇 가지, 열대 가지 있어요. 하나님이 바꿔준 것만 다 두 개인데 우리가 많은 이름을 불려주고 하나님 닮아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이 일을 이 땅에서 잘 감당함으로 평화의 일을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특히나 요즘 악한 시대에는 가정에도 충실해야 돼요.
부모 자녀 간에도 그렇잖아요. 가정을 버리고 얼마나 자기 마음대로 마음대로 살아가는 이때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가정에 충실하고 자녀를 사랑하고 부부간에 더 뜨겁게 사랑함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을 살자 하는데 먼저는 형식주의를 버리고 또한 마음을 항상 새롭게 해서 주님께 가까이 가고 주의 뜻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줄 믿습니다. 그러려면 늘 사랑으로 모든 일을 행하고 되는 일 없어도 주님으로 기뻐하고 평화를 원수라도 사랑하고 떡 하나 더 주고 내가 좀 손해보고 그렇게 살면 하나님이 먼저 기뻐하고 나도 기쁘고 내 가정이 기쁘고 내 이웃이 기쁘고 사회가 기쁘고 나라가 기뻐서 나 때문에 살기 좋은 모든 희망의 도시, 희망의 가정이 될 줄 믿습니다. 네. 저와 여러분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을 올 한해 나 때문에 옆 사람이 살맛 나는 이 사회가 이 나라가 살맛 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을 살아서 나 한 사람의 빛으로, 사랑의 빛으로 우리 가족이 살맛 나고 우리 교회가 살맛 나고 내 이웃이, 사회가, 가정이, 국가가 나로 인하여 살맛 나는 귀한 시간들이 되게 축복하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만 잠깐만 가셔야 되니까 잠깐 오가네.
할렐루야.
얼른 하시고 우리 전 요셉 목사님, 전 요셉 목사님이 네.
전요셉 목사님, 전요셉 목사님 나오셔서
하셔야 돼요.
네, 나오셔서 은혜 하시겠습니다.
설교하시고 찬양하시고 설교하시고.
네, 네, 하시겠습니다. 은혜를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